안녕하세요. Edutainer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decision tree 기반의 앙상블 기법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본 강의에서는 앙상블 기법의 개념을 이해하고 Bagging 기법의 Random Forest와 Boosting 기법의 Gradient Boosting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앙상블 기법의 개요입니다. 앙상블 기법은 여러 개의 분류기를 학습, 생성하고 그 예측을 결합함으로써 보다 정확한 예측을 도출하는 기법입니다. 강력한 하나의 모델을 사용하는 대신 보다 약한 모델 여러 개를 조합하여 더 정확한 예측에 도움을 주는 방식입니다. 앙상블 학습은 일반적으로 voting, bagging, boosting 세 가지의 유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voting이란 서로 다른 알고리즘을 여러 개 결합하여 사용하는 방법으로 여러 개의 분류기가 투표를 통해 최종 예측 결과를 결정하는 방식입니다. Voting 방식은 hard voting과 soft voting으로 구분됩니다. Hard voting은 다수의 분류기가 예측한 결과값을 최종 결과로 선정하고, soft voting은 모든 분류기가 예측한 레이블 값의 결정 확률 평균을 구한 뒤 가장 확률이 높은 레이블 값을 최종 결과로 선정합니다. Bagging이란 bootstrap aggregating의 합성어로 bootstrap 방식의 데이터 샘플링을 통해 모델을 학습시키고 결과를 집계하는 방법입니다. 모두 같은 유형의 알고리즘 기반의 분류기를 사용하며 데이터 분할 시 중복을 허용합니다. 과적합, overfitting 방지에 효과적이며 대표적인 bagging 방법으로 Random Forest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예측값은 분류형 데이터의 경우 다수결 방식을 사용하며 연속형 데이터의 경우는 평균값을 사용합니다. Boosting은 여러 개의 분류기가 순차적으로 학습을 수행하는 방법입니다. 이전 분류기 예측이 틀린 데이터에 대해 다음 분류기가 올바르게 예측할 수 있도록 가중치를 부여하면서 학습과 예측을 진행하는데, 분류기에서 계속하여 가중치를 boosting하며 학습을 진행하기에 boosting 방식이라고 불립니다. 오른쪽 그래프에서 분류에 오류가 있는 데이터의 가중치가 커지는 것을 사이즈가 커지는 것으로 표현했습니다.
예측 성능이 뛰어나 앙상블 학습을 주도하고 있으며 대표적인 boosting 모듈로 XGBoost, LightGBM 등이 있습니다. 약점으로는 속도가 느리고 과적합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참고로 bagging의 원리에 대한 설명입니다. 중복을 허용하는 bootstrap sampling을 통해 엠개의 dataset을 만들고 각각의 데이터로 엠개의 모델을 학습시킨 후 예측 결과를 만듭니다. 이 결과들을 집계하여 최종 예측을 수행합니다. 다수결의 효과로 overfitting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Bootstrap sampling에 대해서는 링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래프는 앙상블 기법에 대한 개념을 설명한 것입니다. 처음 샘플에 대해 예측 라인이 하나 형성되고 다음 모델에서 또 하나의 예측 라인이 형성됩니다. 모든 샘플에 대해 모델이 형성된 이후 여러 개의 모델에서 나온 결과들이 종합되면서 파란색의 굵은 앙상블 예측 라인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Random Forest는 bagging을 이용하여 여러 개의 트리를 생성하고 이를 앙상블하는 기법입니다. Random Forest를 사용하면 overfitting이라는 decision tree의 큰 단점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학습 과정에서 구성한 다수의 decision tree로부터 분류 또는 평균 예측치를 출력하는데 randomness에 의해 서로 조금씩 다른 특성을 갖는 트리들이 구성되기 때문에 각 트리들의 예측이 비상관화되게 되며 결과적으로 일반화되어 예측 성능을 향상시킵니다. 각 트리는 분류 결과를 제공하고 voting에 의해 가장 많은 득표를 가진 분류 결과가 선택됩니다. Random Forest의 동작에 대해 디테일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데이터에서 엔건의 데이터를 무작위 추출하여 티개의 샘플 트리를 생성합니다. 전체 large 엠개의 입력 변수가 있는 경우 각 노드에서 small 엠개의 입력 변수만을 선택합니다. 트리, 즉 나무는 가지치기 없이 최대로 성장시키며 나중에 하나의 분류기로 결합합니다. 분류 모델에서는 투표, voting으로 결합합니다.
샘플과 입력 변수가 랜덤하게 선택됩니다. 데이터 테이블로 생각하면 row와 칼럼이 랜덤하게 선택되는 것입니다. 다음 boosting 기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Boosting은 단순하고 약한 weak learner를 결합해서 보다 정확하고 강력한 학습기 strong learner를 생성합니다. 정확도가 낮더라도 일단 모델을 만들고 드러난 약점인 예측 오류는 두 번째 모델이 보완합니다. 이 둘을 합치면 처음보다 정확한 모델이 만들어지고 그럼에도 여전히 남아있는 문제는 다음 모델에서 보완하여 계속 더하는 과정을 반복하는 원리입니다. Gradient Boosting Tree는 boosting의 대표적인 방법 중의 하나로 앙상블 방법 boosting을 이용하여 약한 트리를 강화합니다. 여러 개의 약한 평균 예측 모델을 결합하여 강한 예측 모델을 생성하는데 boosting이란 이름이 붙은 이유도 약한 것들을 여러 개 결합시켜 강한 모델을 만들어낸다는 의미에서 붙은 것이죠. 약한 학습자에 대한 가중치를 올리면서 트리 최적화를 수행합니다. 다음 장에서 Gradient Boosting Tree의 동작 원리를 알아보겠습니다. Gradient Boosting Tree의 동작 원리는 간단합니다. 박스 일에서 모든 데이터의 가중치가 동일한 상태에서 약한 트리를 생성합니다. 다음 박스 이에서는 박스 일에서 옳게 예측한 샘플의 가중치는 낮추고 틀리게 예측한 샘플의 가중치는 높여서 다시 트리를 생성합니다. 이러한 작업을 반복하며 정확도에 따라 가중치를 부여하고 최종적으로 통합된 결과를 생성합니다. 참고로 bagging과 boosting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Bagging은 입력으로 동일한 데이터 가중치를 부여하지만 boosting은 데이터별로 다른 가중치를 부여합니다. 또한 boosting은 sequential한 학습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예측 시에도 bagging은 모델 간의 단순 평균을, 그리고 boosting은 가중 평균 값을 사용합니다. 자, 이제 시나리오를 통해 앙상블 기법을 실습해 보겠습니다. 지난번 decision tree에서 소개한 러브보트 시나리오를 연장하여 사용합니다. 지난번 러브보트사의 보험 프리미엄 설계를 위한 기초 분석에서 제이미는 타이타닉 데이터에 대하여 decision tree로 생존 여부에 대한 분석을 수행한 바 있습니다. 이후 앙상블 기법인 bagging과 boosting이 생존 여부 예측에 더 유용하다는 얘기를 듣고 이 두 알고리즘을 적용해 보고자 합니다.
분석의 목표는 앙상블 기법으로 그리고 승객의 profile을 기초로 승객의 생존 여부를 예측해보는 것입니다. 과연 앙상블 기법이 decision tree보다 항상 우월한지, 성별 정보는 유용한지, 그리고 앙상블 기법 간의 예측 성능은 어떠한지에 대해 비교해 보겠습니다. 데이터는 Kaggle의 타이타닉 train 데이터를 사용합니다. 타이타닉 데이터의 train 데이터는 사망 여부에 Y값이 있으므로 이 데이터를 분할하여 train set과 test set으로 사용합니다. 데이터가 준비가 되었으니 이제 본격적인 분석 작업에 들어갑니다. 결측치는 제거하고 유용한 칼럼을 선택한 후 train set과 test set으로 분리합니다. 이후 train set을 사용하여 생존 여부를 예측하는 의사결정 나무 모델과 Bagging의 Random Forest 모델, Boosting의 XGBoosting classification 모델을 작성하고 test set을 사용하여 예측 성능을 평가합니다. 자세한 분석 결과는 모델 실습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brightics를 통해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Edutainer입니다. 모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이터입니다. 데이터는 지난번에도 사용한 타이타닉 train 데이터를 사용하겠습니다. 타이타닉 train 데이터를 사용하는 이유는 Y값에 해당하는 survived column이 있기 때문이죠. 제로는 사망, 일은 생존한 사람을 나타냅니다. 자, 이 데이터를 가지고 column을 선택합니다. 의미 있는 column들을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는 결측치 제거를 합니다. 자, 결측치는 제거하는 것으로 해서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를 split 데이터로 쪼개서 train 데이터하고 테스트 데이터로 사용합니다. 칠십 대 삼십의 비율이고요. 뭐 칠 대 삼의 비율입니다. 그 다음에 시드를 집어넣어서 일, 이, 삼로 넣었죠. 재현성을 주는 겁니다. 똑같은 데이터 분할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데이터 분할은 여기 decision tree, random forest, 그 다음에 boosting, gradient boosting에 같은 데이터를 사용하는 거죠.
먼저 의사결정 나무입니다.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사결정 나무는요, 레이블 column을 survived로 놓고 그 다음에 feature column들을 이 다섯 개로 놓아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제로원의 데이터죠. 자, 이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해서 그 다음 train 데이터로는 모델을 만들었고요. 테스트 데이터를 사용해서 테스트 데이터를 사용해서 prediction을 진행합니다. 자, prediction이 마지막에 여기 prediction으로 나왔고요. 이것을 가지고 evaluate classification 함수로 평가를 합니다. 자, 평가를 했더니 accuracy가 영 점 칠일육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metric이 average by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weighted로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가중평균된 weighted된 에프원 measure는 영 점 칠일삼이 값이 나왔습니다. 자, 데이터 분석 결과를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의사결정 나무를 사용했을 때는요, tree depth를 오로 사용했고요. accuracy는 영 점 칠일일육, 에프원 weighted 값은 영 점 칠일삼이가 나왔습니다. 여기에서는 index sex, 성별 정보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fair가 가장 높은 feature importance 값을 가졌습니다. 그 다음 random forest 보도록 하겠습니다. Random forest 방법은요, random forest classification train이라는 함수를 사용하면 됩니다. 똑같이 다섯 개의 column을 선택했고요. 그 다음에 레이블 column은 survived를 선택하고 실행을 시켰습니다. 그 다음 random forest classification predict라는 함수를 가지고 예측치를 구했고요. 마찬가지로 케이피아이 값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rediction 값과 실제 survived 값을 비교하는 것이죠. 자, 구했더니 어떻게 나왔나 보겠습니다. accuracy는 영 점 칠오삼사고요. 아까보다 높아졌죠. 그 다음에 metric의 에프원 measure는 weighted로 영 점 칠사육일이 나왔습니다.
자, decision tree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값이 조금 한 사 퍼센트 정도 상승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Gradient Boosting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함수는요, Extreme Gradient Boosting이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궁금하면은 이 help를 누르면 되죠. 자, 앞에 X자는요, Extreme Gradient Boosting이라는 뜻이고요. Classification tree가 됩니다. 자, 한글 help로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ontrol Find에서 이렇게 찾으면은요, Gradient Boosting에 대한 함수를 한글 help에서도 찾을 수가 있는데요. 아, 이거는 제가 만든 Open Studio에 있는 겁니다. 자, 엑스지부스트는요, Extreme Gradient Boosting의 약자로 Gradient Boosting이라는 용어는 아, 프리드만의 논문에서 사용한 것이라고 합니다. 어, 굉장히 유명한 분이죠. 데이터 mining에서. 그래서 엑스지부스트는 굉장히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병렬 tree boosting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뭐냐? 요약하면은 최적화된 분산 gradient boosting을 수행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Brightics에서는요, 이게 gradient boosting 함수가 Extreme Gradient Boosting Classification 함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함수를 boosting 방법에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예측은요, Gradient Boosting에 predict 함수를 쓰면 됩니다. 똑같은 방식이고요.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그대로 하고 run 버튼을 클릭하면 결과가 나옵니다. 그 다음 평가해 보겠습니다. 평가를 해보면은요, accuracy가 영 점 칠일육이가 나오고 metric이 영 점 칠일일일이 나오네요. 반올림에서. 이거 아까보다 못하지 않나요? 자, 보겠습니다. 방금 전에 했던 Random Forest 보겠습니다. Random Forest가 영 점 칠오삼사고 어, 이게 더 Random Forest가 Gradient Boosting보다 우수한 결과를 가져다 줬습니다. 보겠습니다. Random Forest의 분석 결과입니다. Accuracy가 영 점 칠오삼오가 나왔고요. 에프원이 영 점 칠사육일이 나왔습니다. 성별 정보가 없는 데이터의 경우에는 엑스지부스트보다 우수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Gradient Boosting 방법입니다. Boosting 방법은 accuracy가 영 점 칠일육이가 나왔고요. 에프원 값은 영 점 칠일일일이 나왔습니다. 아, 성별 정보가 없는 경우에 Random Forest보다 열등한 것으로 나왔고요. Decision Tree보다는 어떤가요? Decision Tree하고는 뭐 거의 비슷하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보통 보면 Gradient Boosting 방법이 좀 더 좋다고 나오거든요. 아마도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은 필수적인 어떤 feature value가 생략이 돼서 그런 게 아닐까요? 한번 성별 정보를 추가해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했습니다. 성별 정보를 구분하는 어떤 column 값을 집어넣어서 만들었습니다. index sex라고 하는 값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는 똑같이 데이터 쪼개기로 해서 같이 쪼갰나요? 바꾼 거 아니죠? 여기 시드 값을 일, 이, 삼를 해서 똑같이 또 데이터를 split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의사결정 나무를 썼고요. 자, 똑같이 했나 보겠습니다. column이 여섯 개 하나 늘었죠? 인덱스가 좀 붙었겠죠? 자, 이렇게 붙은 상태에서 run을 했고요. 마지막에 결과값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Accuracy가 영 점 칠구오, 오, 많이 늘었네요. 영. 그리고 에프원 measure는 영 점 칠구삼팔입니다. 거의 팔십 퍼센트를 맞췄네요. 자, 처음에 보니까요. 영 점 칠일일인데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영 점 칠구오삼, 칠구삼팔. 자, 그 다음에 Random Forest죠? Random Forest 보겠습니다. Random Forest도 마찬가지로 column이 여섯 개가 돼 있고요. 또 수행을 했습니다. 자, predict 했고요. 그 다음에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ccuracy는 영 점 팔일팔육이 나왔고요. 그리고 metric은 영 점 팔일사육이 나왔습니다. 새로운 feature value가 들어오니까 정확도가 높아졌고요. 그 다음에 decision tree보다도 약간 높은 값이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XGBoost, XGB classification 보겠습니다. 여섯 개의 feature column을 사용했고요. 마지막에 평가 결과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팔사일팔, 오, 많이 높아졌네요. 거의 팔십오 퍼센트를 얼추 맞췄네요. 에프원 measure도 있고요. 한번 종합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Gradient Boost가 가장 좋은 방법을 준 것 같아요.
성별 정보를 추가해서 분석을 했습니다. 자, 케이피아이를 보니까요. Decision Tree, Random Forest, Gradient Boost가 있죠. 자, Accuracy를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Gradient Boost가 가장 우수했고요. 그 다음에 Random Forest, Decision Tree로 나왔습니다. 에프원 measure도 보니까요. Decision Tree, Random Forest, 엑스지 Gradient로 점점 값이 좋아집니다. 자, 그래서 종합해 보니까 엑스지부스트가 일 등, 그리고 Random Forest가 이 등, 삼 등이 Decision Tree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Decision Tree는 뭐 어, 지난번 Love Vote 할 때는 생존성에 대한 확률도 구할 수 있게 따로따로 아예 하나 나왔잖아요. 근데 이제 Gradient Boost하고 Random Forest는 워낙 여러 개를 쓰기 때문에 그 뭐 feature가 그룹이 따로따로 나오진 않지만은 예측 결과 자체는 더 높게 나오는 것을 어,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아마 다른 방법으로 또 여러 가지 또 metric이 또 많이 있잖아요. 다른 다양한 방법으로 하면은 좀 더 좋은 방법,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자, 한번 모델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인 모델이 만들어졌고요. 이 모델은요, 우리 알고리즘 사례 시리즈 여기 보면 여기 모델이 공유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나시면 이 모델을 다운로드 받아서 자유롭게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모델 실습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